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6월 23일자 Toronto Star 사설의 요약입니다. 술 빚은 비극, 반복되는 경고. 최근 Canada에서 벌어진 여러 끔찍한 사건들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2023년 토론토의 한 바에서 음주 후 벌어진 폭행으로 위니펙 기업가가 사망했고 전직 영국 군인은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2018년 런던에서 있었던 전직 하키 선수들의 집단 성폭행 사건도 과음 후 벌어진 일이며 밀턴에서는 빅토리아데이 불꽃놀이를 보러 가던 가족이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세 자녀가 숨졌습니다. 이 사건들은 모두 알코올이 중심에 있었습니다. 술 마시지 않았다면 결과는 달랐을 가능성이 큽니다. 공중보건 전문가 아담 셔크는 알코올이 사회적으로 유인되고 문화적으로 미화되며 정부와 사회가 그 피해를 외면해왔다고 지적합니다. 2020년 Canada의 알코올 적자는 64억 달러, 온타리오만 해도 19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음주 관련 피해를 경험한 사람은 전체 음주자의 21%에 이릅니다. 알코올은 간질환, 심장병, 암, 정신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키며 조기 사망의 주요 원인입니다. 2020년 온타리오에서 알코올은 담배 다음으로 높은 사망률과 사회적 비용을 유발한 약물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의료계는 최저가격 인상, 경고 라벨 부착, 치료 접근성 확대 등을 제안했지만 온타리오 주정부는 기업 이익을 건강보다 우선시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신경과학자 주디스 그리젤은 알코올을 신경학적 대형 망치라고 표현하며 뇌기능 전반에 악영향을 준다고 경고했습니다. 법원과 도로에서 반복되는 사건들은 이러한 경고가 현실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상이 사설 내용의 요약입니다. 사설 내용 중 영어표현 세 가지 알아봅니다. 첫째, a common denominator hiding in plain sight. 눈앞에 숨겨진 공통 분모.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여러 사건에 공통으로 작용하는 요인이라는 뜻. 여러 복잡하거나 별개로 보이는 문제 속에서 반복되는 근본 원인을 가리킬 때 사용합니다. 예문입니다. The rise in crime, poverty, and poor education all have a common denominator. Hiding in plain sight: lack of government investment. 범죄 증가, 빈곤, 열악한 교육. 이 모든 문제에는 눈앞에 숨겨진 공통된 요인이 있다. 바로 정부 투자의 부족이다. 둘째, turn a blind eye to something. 알면서도 무엇 무엇을 모른 척하다, 외면하다 라는 뜻입니다. 누군가가 문제나 부정행위를 알면서도 일부러 무시하거나 조치를 취하지 않을 때 자주 쓰입니다. 예문입니다. The school turned a blind eye to the bullying problem for years. 학교는 수년간 괴롭힘 문제를 모른 척했다. 셋째, a neurological sledgehammer. 신경계를 무차별적으로 강하게 타격하는 것 이라는 뜻입니다. Sledgehammer는 대형 망치로 여기서는 알코올이 뇌의 여러 기능을 강하게 그리고 동시에 손상시킨다는 비유로 사용된 표현입니다. 다양한 시스템에 전방위적 피해를 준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예문입니다. Alcohol is like a neurological sledgehammer, damaging mood, memory, coordination and judgment all at once. 알코올은 신경계에 작용하는 대형 망치처럼 기분, 기억, 운동 능력, 판단력 등을 동시에 손상시킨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사영어였습니다.